오! 오! 우와! 집 한 채 그냥 부셔졌나? 우와. 아, 엄마! 제발 엄마네 집으로 간다. 아이고. 헉! 헐! 어떡해. 제발 엄마 나오자마자 죽었어. 우리 작은 레후스가 fireball을 날려준다, fireball. 아유, 어림도 없지. 눈에 상처 났고, 안 돼! 안 돼! 레우스! 안 돼! 뭐야, 저러고 도망간다고? 갑자기? 야. 레우스는 우리를 보호해줬어. 아, 어떡해. 쉐발이 제일 불쌍해. 아, 엄마가 착용하고 있던 목걸이에요, 저거. 아, 그래서 제 쉐발이 흑화하는 건가? 1년 뒤. 1년 뒤. 나르가쿠르가의 공격이 있고 나서 1년 뒤인데 가보도록 할게요. 뭔가 외형이 바뀌었는데? 오야, 뭐야, 이 복장. 너무 예뻐. <laughs>
あらあら。
나르가 쿠루가 오고 나서 1년 뒤가 지났어. 우리도 이제 슬슬 정착해 가고 있어.
あら？
괜찮아 보이지 않더라고. 걔는 아직 애잖아. 아, 위치치! 훌륭한 똥문창이 될 거야. <laughs> 난 솔직히 라이더가 되기 싫어. 아, 얘는 라이더가 되기 싫어하는 애구나. 셰발! 1년 뒤에 셰발이에요. 축하해, 셰발. 위치치도 곧 라이더 데려간대. 셰발 기다려! 어쨌든 저는 이제 의식의 광장? 의식의 홀로 가래요. 거기가 어디야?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건가? 우와! 아이루예요! 아, 겁나 귀엽네. <laughs> 의식의 홀은 이 언덕 너머다냥. 엄청 귀엽네. 아, 요 폭포 뒤야? 이렇게 길이 나 있구나. 아, 이 무덤 이거 그 셰발 엄마 무덤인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안에? 우와! 오, 오.
블렘말라유.
위치치, 웰컴이다.
아.
안단다. 나처럼 말이야.
에타. 아.
이건가 봐요. Kinship stone.
고타쿨렘마토. 어두모.
항상 소지하고 소중하게 생각해라.
おいおい。
저기 몬스터 알이 있으니까 하나를 부화시키고 <clears throat> 몬스티로 삼으래요. <clears throat>
さいはい。
오.
ぎつありふん。はせんかきなしきのはるごあまき
오. <laughs> 아니, 너무 귀여워. <laughs>
いいなほえせプロンノハ
오, 움직였어.
タブレティラ
와, 알이 움직였다.
ほお
ナプハルテ。
어썸.
おお。
トバトバティノ。
오. 저 꼬리 뭐지?
나테 폰키라 타보.
아. <laughs> 보니까 아이루처럼 생겼네요. 이 알에서 태어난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목소리 너무 귀엽다, 아이루. 나는 아이루! <laughs> 정의의 아이루!
おい、セギサミヤ。
<laughs> 나는 알을 훔치려고 했던 게 아니라고. <laughs> 여기 알이 있었을 뿐이라고. 배고프다냥.
ベスってドマジか。
<clears throat>
생각해 자리메 에케 제도가. 시시.
슈슈. <laughs> 아, 고양이 내쫓는 것처럼 얘기해. <laughs> 발끈하죠? 무례하다, 무례! 아, 귀여워. 얘네 조합 너무 귀엽다.
にハ
이 아이루를 걷어가 주겠나?
レコモーザピップレ。
그래서 내가 이 아이루랑 같이 다니는 건가요?
にゃん
와, 귀여워.
よい、デーパルマミ
이런 아이루라도 나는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イエマチカメローノサンセットナベル
Call me 나비, 나비, 나비로! 내비게이션의 내비인가요?
いさなひねたか。
アルプ
ほっほアイルコロヒグレジビゾナビリ。
허허, 아이루. 그래서 의식을 마저 하는 건가? 그러네. 의식을 마저 하나 봐요.
センカキーナスティノハ。
깨어나라! 어? 아, 이렇게 깨어나는 장면이 나온다고? 가챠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요 알을 깨서 요 알 조각 이런 것도 있대요. 이거를 조각을 맞춰서 알을 또 조합할 수 있는 건가 봐. 알을 까보자. 어! 어! 방어력 2 상승했다는 것 같은데? 공격력 1 상승. 오, 점점 금이 가고 있어. 방어력 상승. 뭔데 이거? 와! 와, 람보스! 좋은 것도 나왔다. 이 도트는 더크랑 똑같은데? <laughs> 너무 귀엽네요. 추억이네, 추억.
ほっほっほ。
응, 푸른 똥. <clears throat> 순정이 제일 좋은 거야. <laughs> 아, 세레모니는 아직 끝나지 않았대. Kinship stone은 아직 숨겨진 힘이 있대요. 그래서 그 폭포에 있는 폰드리 케이브스 한테 가래.
오케이, 폰드리 산에 가래. 오케이. 도전할 테냐? 갑니다. 그래서 마을 입구로 일단 가래요. <laughs> 웃겨. 마운틴 폰드리 케이브로 가래요. 그 동굴에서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가보자.